영투 천재 이재영 오과엠 본문 오 번 보자. Texting cows, 문자하는 소래. 뭐지? Monitoring livestock with sensors. 센서를 가지고 가축을 모니터링 하는 것이지. 문자하는 소래, 소가 문자로 보내주겠지. 저 괜찮아요 뭐 이런 거. Sensors, 센서들인데 부착되어진 센서야. 얘가 피피인지 동사인지 구분하는 기준은 뭐야? 동사면 뒤에 목적어 와야 되니까 명사 써 있어야 되는데 피피면 문장 끝난 걸로 보기 때문에 누구? 전명구 온다고. 뒤에 전명구가 있으면 뭐가 된다고? 아, 피피구나 알아볼 수 있어야 돼. Sensors attached 해주면 되겠고 which are 당연히 생략이지. 부착되어져 있는 센서들. 누구한테? To cows, 소들에게 부착되어진 센서가 체크합니다. 주어 동사. Their temperature, movement, behavior, and so on. 기타 등등이지. And so on. 그들의 온도, 체온, 뭐 움직임, 행동 이런 거 전부 다 확인한다. When changes are observed, 뭐 했을 때? 어떤 변화가 관찰되어지는 것이 수동태. 관찰되어질 때 the sensors send a message. 그 센서들은 보냅니다. 메시지를. To the farmer's phone or computer. 그래서 농부의 전화기나 컴퓨터로 메시지 보내주는 거지. 예를 들어서 these sensors are being used. 진행형 수동태 잠깐 보자. be 플러스 피피 우리가 일반적인 수동태가 되겠고 시제가 근데 뭐인 것뿐이야? 진행형이야. 진행형 어떻게 생겼어? 비동사 동사 원형의 아이엔지잖아. 그리고 work 바꾼다고 해보죠. work. work라는 동사를 바꾸면 work가 요 속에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뭐가 돼? be working이 되는 거잖아. 그럼 이제 수동태 동사는 누구야? 비동사가 동사죠, 동사. work가 working 됐지. work, working. 그럼 be가 뭐 돼야 돼? being 되는 거 똑같지. 그지? 그리고 앞에 누구 가지고 와야 돼? 비동사 따로 가지고 와야 되는 거지. 그지? 다시. 그리고 다시 가지고 와야 되는 거야. 아니, 비동사는 being이 돼버렸으니까. 뒤에는 피피는 바뀔 거 없잖아. 그래서 뭐라고 불러 우리가? be being 피피 진행형, 시제는 진행형이고 누구? 태는 수동태인 거. 그래서 진행형 수동태 이렇게 만들어진다. These sensors are being used. 해석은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사용되어지는 중입니다. 사용되어지는 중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문장 끝났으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일 거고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detect 감지하기 위해서, 뭐뭐인지 아닌지 얘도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고 누구로 바꿀 수 있는, whether로 바꿀 수 있는 뭐뭐인지 아닌지. An animal's back legs begin to lower.
동물의 back legs니까 뒷다리가, 동물의 뒷다리가 시작한 것, to low, 내려가는 것을 시작했는지 아닌지를 감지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고 있다. 그치? 그리고 그것은 컴마 찍고 which했고 계속용법이지. 얘는 앞문장 전체가 되겠지. 동물의 뒷다리가 내려가는 거. 그지? 동물의 뒷다리가 내려간다라는 것은 앞문장 is 뭐대? one of 뒤에 항상 무슨 명사? 복수명사니까 these first signs of illness 돼야지. 뭐의 첫 번째 증상, 질병의 첫 번째 증상들, 신호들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이다. They can also sense if a cow is pregnant. 그들은 역시 뭐 할 수 있습니다? 감지할 수 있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지. 그치? 누구? 목적절. A cow is pregnant. 소가 임신했는지 아닌지를 감지할 수도 있습니다. This technology, 이 기술은 saves farmers dozens of hours. 절약시켜줍니다. 농부들에게 dozens of 하면은 수십 시간을 a week, 일주일에 수십 시간을 절약시켜줍니다. That would 뭐야 would otherwise be spent. 어떤 수십 시간이냐면 어떤 수십 시간이냐면 꾸며주는 거 누구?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는 수십 시간 꾸며주는 거지. 일주에 수십 시간. 어떤 시간 would otherwise 그렇지 않았으면 be spent 소비되어졌을 closely monitoring each cow. 그치? 면밀하게 각각의 소를 관찰하는 것에 소비되어졌을. 그치? 그런 시간을 절약해주, 절약해줍니다. 모니터링에 반드시 ing 들어가야 돼. 이거 뭐의 수동태인 거야? spend, 아이고 spend죠. 하나 더 지울까? spend 시간 동사원형의 ing. 얘가 수동태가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시간이 앞으로 가고 수동태니까 be spent 해주면 되고 얘는 바뀌는 거 있어 없어? 없지. 그대로 동사원형의 ing. 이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어떤 문장? 대시 시간이잖아. 시간. 시간 be spent. 시간 be spent. 뭐뭐 ing. ing 하는데 시간을 소비하다. 시간이 ing 하는데 소비되어졌다. 똑같은 말. 수동, 능동에서 뭘로? 수동으로 바뀐 거. spend 시간 뭐뭐 ing의 수동형 문장이다 라는 거.
It also saves money. 그것은 역시 돈을 절약합니다. For vets bills. 그치? Vet bills 하면 수의사, 수의사. 수의사 지불할 금액을 지불, 지불, 그치? 지불할 돈들에 대해서 절약을 하게 해줍니다. By 뭐함으로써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중요해. 해석은 어떻게 된다고? 좀 위로 올릴까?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허락하다 보다는 가능케 하다를 훨씬 더 많이 쓰니까 가능케 하다. 뭐 함으로써, 가능케 함으로써 농부들이 to deal with 처리하는 것을 cows illnesses, 그치? 누구? 소의 질병을 처리하는 것을 가능케 해준대. 뭐 이전에? Before they get too serious. 그들이, 그치? 그 질병 뭐야, 소의 질병이 너무 심각하게 되어지기 이전에. 오케이. 이거는 소의 질병이라고 해주는 게 맞겠네. They는 소가 아니라 소의 질병이 get too serious, 너무 심각해지는 것 이전에 소의 질병을 처리하는 것을 가능케 함으로써 제 수의사에게 들어가는 수의사 뭐 영수증에 대한 많은 돈을 아끼게 한다고. 그러니까 수의사 돈이 아니라 수의사한테 받은 영수증 있지. 수의사한테 내야 되는 돈들, 그걸 절약하게 해준다고. 음? It goes without saying that. 이건 표현 무조건 외워보자. 뭐뭐 한다는 것은 것은 말할 필요도 없다. It goes without saying that. 그것은 그냥 가는 거야. 뭐 없이. 그걸 말한 거 없이. 그러니까 말할 필요도 없다. That 이하 문장은 말할 필요도 없다. Using sensors. 제 센서를 사용하는 것. To monitor the health of individual cows. 뭐 하기 위해서? 그치? 소의 건강을 모니터 뭐야 하면, 그지? Using sensors. 그치? 센서를 사용해서 소의 건강을 그 뭐 건강과 뭐야 개별적인 소의 건강을 모니터하는 그런 센서를 사용하는 것은 이렇게 네. 통세 부사적용법의 목적이고 두 가지 다 되긴 하는데 모니터하기 위해서 소의, 소의 센서들을 사용하는 것은 이렇게 얘가 주어. 어쨌든 주어가 동사로서 기능이 있다 보니까 그 동사 수식하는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의 목적.
소의 건강, 개별적인 소들의 건강을 그치 뭐 모니터하기 위해서 센서들을 사용하는 것은 가능했습니다. 그들이 live longer, 더 오래 사는 것을. Lets가 무슨 동사? 사역동사여서 live가 동사 원형으로 쓰였지. 그들이 더 오래 사는 것을 가능했습니다. 더 오래 healthier, 더 건강하게 healthier lives, 더 건강한 삶을 살고 and also 그리고 향상시킵니다. 그치? 동사 이 번이네. 이렇게 병렬 향상시킵니다. Milk production, 우유 생산량 역시 향상시킵니다. 센서를 사용하는 것은 그들이 더 오래 건강하게 건강한 삶을 사는 것을 살게 했고 그리고 향상시켰습니다. 우유 생산도 향상시켰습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육 번으로 넘어가 보자.